안녕하세요. 디딤 영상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민주주의의 의미와 발전 과정에 대해서 디딤 영상 세 번째, 네 번째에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원은 학습지 7쪽, 8쪽에 있는 내용입니다. 교과서로는 16쪽에서 18쪽에 있는 내용을 함께 공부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단원에서는 먼저 민주주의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그리고 민주주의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 아테네 민주정치가 어떤 특징과 한계를 갖고 있는지 그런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중세 봉건 사회를 넘어서 근대 민주정치가 시작되게 되는 어떤 계기와 그 특징, 그리고 근대 민주정치의 어떤 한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사회계약설, 이 사회계약설 를 주장한 세 학자가 있는데 이 세 학자를 잘 비교해 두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시민혁명 결과 나타난 문서와 이런 문서 속에 나타난 민주정치와의 관계를 잘 정리해 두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민주주의의 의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주주의는 한 사람이나 소수, 왕이나 귀족에 의한 지배가 아니라 다수의 민중에 의해서 지배되는 정치 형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다수의 지배 또는 다수에 의한 지배 또는 민중에 의한 통치. 자, 이런 개념이 바로 민주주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징을 보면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주권이 자, 누구에게 있을까요? 그렇죠. 국민에게 있고 국가의 주요한 의사결정이 국민의 뜻에 따라 이루어지며 정치 권력은 국민의 동의와 지지를 바탕으로 한 바로 이런 국민주권주의를 바탕으로 하는 것이 바로 민주주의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어떤 중요한 의미가 담겨 있냐면은 민주주의는 이러한 민주주의를 통해서 국민의 자유와 권리가 보장되고 모든 사람의 인권이 실현되는 그런 어떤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 바로 민주주의라는 정치 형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자, 민주정치의 시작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고대 아테네의 민주정치의 어떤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테네 정치의 특징을 보면 여기는 현대와 같이 많은 사람들이 있었던 게 아니죠. 그래서 이런 직접 민주정치가 가능했다. 그래서 모든 시민이 정치에 참여하여 법률을 제정하고 주요 정책을 심의 결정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이 시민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주로 아테네에 있는 어떤 남성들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시민이면 누구나 공직에 참여할 수 있었는데 그런 어떤 제도로서 윤번제라는 것은 돌아가면서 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또 어떤 제도가 있었냐면은 바로 추첨제, 제비뽑기를 통해서 이러한 공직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렇지만은 이 아테네의 민주정치는 굉장히 제한된 민주정치였죠. 자, 왜 제한된 민주정치라고 얘기하느냐? 자, 어떤 사람이 참여하지 못했을까요? 자, 어떤 사람? 그쵸. 여성. 여성이 참여하지 못했고, 노예라든지 외국인 등은 정치에 참여할 권리를 갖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이러한 아테네 민주정치가 가지는 중요한 의미는 다스리는 사람과 다스림을 받는 사람, 지배자와 피지배자가 일치하는 정치 형태가 실현되었다. 그런 점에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자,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자, 아테네 민주정치의 큰 어떤 기관으로 이 세 가지 기관을 들 수 있겠네요. 자, 이 세 기관을 자, 좀 더 살펴보면 시민이 전부 참여하는, 자, 민회는 시민들이 전부 참여한대요. 뭐 아고라 광장이라든지 이런 광장에 모여서 자, 어떤 정치 문제를 함께 해결하려고 노력했겠죠. 자, 이 시민은 누굴 얘기할까요? 그렇죠. 바로 성인 남자들을 얘기합니다. 여기서 제한된 민주정치라는 의미가 담겨 있죠. 전부 참여하는 바로 최고 의결기관이었다. 지금으로 따지면은 의회, 국회의 역할을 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자, 이 민회에서 또 결정하는 게 뭐였냐면 비밀 투표를 통해서 위험한 인물을 국외로 추방하는 제도가 있었습니다. 그거를 도자기 파편 같은데 그 이름을 적어내서 일정 수 이상 나오면은 그 사람을 국가 밖으로 쫓아내는 그런 제도가 있었습니다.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은 바로 도편. 도편이란 말은 바로 도자기 파편을 얘기하는 거죠. 이 도편 추방제라고 얘기합니다. 이 도편 추방제가 갖는 의미는 오늘날로 따지면은 바로 자, 주민소환제. 어떤 잘못을 하는 국민의 대표자를 주민들이 자를 수 있는 제도를 주민소환제라고 하죠. 지방자치제에서 주로 시행되는 그런 제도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도 시행되고 있는 제도입니다. 자, 이 장점을 보면 시민의 뭐가 가능할까요? 그렇죠. 권력 통제가 가능하고 독재자를 예방할 수 있다라는, 독재자의 출현을 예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 비해서 단점으로는 정적 제거의 수단으로 악용될 수 있다. 여기에 비밀 투표를 하는 시민들이 반드시 옳은 결정을 하는 건 아니겠죠. 어떤 목소리 큰 사람을 따라갈 수도 있는 거고, 아무 생각 없이 이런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어리석은 정치가 일어날 수 있겠죠. 그래서 어리석은 정치. 자, 그 대중들에 의한 어리석을 우자죠. 대중들에 의한 어리석은 정치다 해갖고 중우 정치가 나타날 가능성도 있다. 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자, 평의회가 있었습니다. 평의회는 지금으로 따지면 행정부에 해당되죠. 그래서 민회의 결정 사항을 실행하는 집행기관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 평의회는 주로 추첨이라든지 또는 돌아가면서 하는 윤번제로 공직을 담당했다는 얘기했습니다. 그 다음에 각 부족에서 선출된 배심원들이 다수결로 재판을 하는 재판소가 있었습니다. 자, 이런 아테네 민주주의를 거쳐서 그 다음에 이제 근대 사회와 민주주의 이런 발전 과정에서 중간에 이제 중세 사회가 있죠. 중세 사회 특징에 대해서는 수업 시간에 한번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근대 사회와 민주주의, 근대 사회와 민주주의. 자, 중세 봉건 시대에는 절대 왕정이라고 해서 왕이라든지 귀족이라든지 이런 어떤 신분에 의해서 어떤 권리가 주어지는 그런 사회였죠. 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억압받고 통제받고 굉장히 열받는 사람들이 많았겠죠. 자, 그래서 자, 이런 근대 사회로 넘어가기까지 중요한 역사적인 사건이 바로 뭐가 될까요? 바로 그렇죠. 시민혁명이 되겠죠. 시민혁명. 자, 이 시민혁명 봉건사회에서 근대사회로의 이행 과정에서 중요한 어떤 역사적인 의미를 담고 있다. 이 사이에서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새로 출현한 누구죠? 바로 부르주아라고 우리가 얘기하는 시민계급이 주체가 되어서 새로운 사회 체제를 세운 혁명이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시민혁명, 근대 시민혁명 이전까지 왕, 귀족, 성직자 등이 권력을 독점하고 대다수의 평민은 봉건적 신분제에 의한 왕이나 영주 이런 사람들에 의한 차별과 억압을 받았죠. 자, 이러한 시민혁명이 일어날 수 있는 배경에는 뭐가 있을까요? 이 세 가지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꼭 알아둬야 됩니다.
자, 바로 천부인권사상, 그 다음에 계몽사상, 그 다음에 사회계약설, 이러한 사상의 천부인권 사상은 뭘까요? 그쵸? 어떤 인권이라는 것은 하늘로부터 부여받은 것이다. 그러니까 왕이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된 거죠. 어떤 자연권과도 관계 있고 굉장히 중요한 사상이 되겠죠. 이런 시민혁명을 일으킨 중요한 사상이다. 그 다음에 계몽사상이라는 것은 어떤 인간의 이성의 밑바탕을 두고 사회를 얼마든지 바꿔나갈 수 있다라고 믿는 사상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회계약설은 정부를 구성하는데 나라의 주인인 국민이 그런 주권을 주고 권력을 주고 대신 이러한 정부에서는 국민을 위한 어떤 정치를 해야 되겠죠. 국민을 행복하게 하는 정치를 해야 된다. 그 관계가 일종의 사회계약, 계약과 같은 주고받는 기브앤테이크의 어떤 그런 관계다 라고 볼 수 있다는 것이 사회계약설이 되겠죠. 조금 이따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자, 시민의 의식이 변화한 것을 바탕으로 시민의 자유와 권리를 요구하는 시민혁명이 일어났다라는 거 얘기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대 시민혁명. 3대 시민혁명에는 영국의 명예혁명, 미국 독립전쟁, 프랑스혁명 이런 얘기가 있죠. 영국의 명예혁명을 통해서는 권리장전이란 그런 문서 속에 여러 가지 권리들이 담겨 있고 나중에 이런 권리 그 문서들은 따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입헌군주제와 의회정치가 발달했고 미국 독립전쟁 이후에는 공화정이 수립됐고 그 다음에 프랑스 혁명 이후에는 인권보장이 명문화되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간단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세 번째 디딤 영상 시간을 마치겠습니다.